정말 약국 생활 50년 중에 웃긴 얘기가 있었는데요. 왜 변이 안 나오냐요. 이 양반이 드신 겁니다. 빼신 다음에 기다리셔야 돼요. 근데 보통은 2, 3분만 되면 벌써 신호가 옵니다. 안녕하세요. 유쾌한 김약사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는 먹어 소화시키는 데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. 오늘은 <laughs> 싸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정말 약국 생활 50년 중에 웃긴 얘기가 있었는데요. 한 70대 좀 넘은 제 나이 정도 되는 분, 남자분이었어요. 변을 열흘이나 못 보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열흘이나 못 보셨으면은 항문 근처에는 단단한 변이 모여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먼저 쏙 빼내셔야 돼요. 그러면서 이제 관장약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변량 부드럽게 변을 잘 보실 수 있게 장쾌락 물약으로 된 거를 드렸어요. 그러면서 이제 관장하는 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려드렸죠. 좀 이따 다시 오신 거예요. 왜 변이 안 나오냐요. 가져가신 약 그대로인데 이제 장쾌락 두 포인데 관장약이 없는 거예요. 이 양반이 관장약을 드신 겁니다. 물론 그게 비눗물이라서 뭐 항문에도 쓰고 하는 거라서 독극물은 아니라 다행히 병원까지는 안 가셔도 되고, 속이 이상하냐고 하니까 아무렇지도 않다고 하셔서 물 좀 더 드시게 하고 여하튼간에 그 비눗물이 빠져나갈 수 있게끔 조치를 해드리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렸어요. 근데 이렇게 다 크신 어른이 관장약을 드시다니요. 드신 건 드신 건 맞습니다. <laughs> 부위가 틀려서 그렇지. <laughs> 관장하는 법 알려드릴까요? 관장약을 보시면 이렇게 꼭 위에 뚜껑 있잖아요. 뚜껑 빼시고 항문에 집어넣으신 다음에 꾹 다 짜 넣으시고, 그 다음에 빼신 다음에 5분 정도 기다리셔야 돼요. 근데 보통은 2, 3분만 되면 벌써 신호가 옵니다. 빨리 화장실 가라고. 하지만 참으셔야 돼요. 5분 정도. 그 약이 들어가서, 관장약이 들어가서 변을 감싸서 보들보들하게 해서 쏙 빼나올 수 있게요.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되게 많으신데요. 변비가 한참 오래되면은 항문 끝에 있는 변은 딱딱하게 굳어져 있기 때문에 관장약으로 빼내시는 게 좋습니다. 관장약 아니면 둘코락스 좌약 같은 거 좌약으로 넣어서 빼내는 방법도 있죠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항문을 막고 있는 마개똥이죠. 먼저 빼내고, 그 다음에 이제 적절하게 먹는 약, 뭐 물약이라든가 뭐 알약 이런 거 먹어서 적절하게 변을 보실 수 있게, 이제 정기적으로 보실 수 있게 하는 그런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. 아까 그분한테 드렸던 장쾌락이라든가 이런 종류 물약으로 된 거, 이거는요 아기들도 쓸 수 있거든요. 아이들은 그 주스나 이런 데에 타서 먹이셔도 됩니다. 보통 애들이요, 한번 변을 딱딱하게 보게 되면요, 변 볼 때 아픔이 있잖아요. 항문이 이렇게 막 찢어질 듯한 아픔 때문에 한번 그런 걸 겪은 애들은 변을 잘 안 보려고 합니다. 분명히 얼굴 보면 똥이 마려워서 난리인데 화장실 안 가? 그래도 고개 흔듭니다. 응가 할까? 고개 흔듭니다. 바로 그거는 먼저 번에 그런 한번 아팠던 기억 때문에 변을 보기가 두려웠던 아이들이죠. 그런 아이들한테 주스에 타서 먹이던가 하시면은 그 다음에 변을 부드럽게 볼 수 있거든요. 그러거나 이제 좌약 뭐 이런 걸 쓰셔도 되고, 관장을 해준대. 관장해 주는 거 애들은 무조건 지 몸에 뭐 관장을 하든 안약을 넣든 이런 거 몽땅 다 싫어하잖아요. 무서워하고. 네, 물약 이렇게 타서 먹이시면은 적절하게 뭐 반포나 이렇게 타서 먹이시면은 뭐 변을 부드럽게 보니까 좀 괜찮습니다. 관장약에 대해서 이제 잘 알게 되셨죠. 관장약은 입으로 먹는 게 아니라 <laughs> 항문으로 먹는 거거든요. 그거 꼭 잊지 마시고 적절하게 변을 너무 딱딱하고 오랫동안 못 보셨다면 관장약으로 먼저 관장을 해내시는 게 원칙이라는 거 꼭 잊지 마세요. 너무 힘주면 문제 생기잖아요. 기가 위로 올라가서 화장실에서 쓰러지는 경우도 생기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은 관장약을 씀으로 해서 변을 시원하게 싹 빼내시고 그 다음서부터 이제 먹는 약으로 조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얘기 재밌으셨습니까? 네, 재밌으셨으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 편 2편에서는 관장약이 아니고 변비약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